오. 오. 감사합니다. 오. 뭐부터 먹었어? 계란찜? 아, 계란찜도 있네.
천천히 먹어.
한국식 계란찜인가? 자, 감사합니다.
아빠 맛집에 신뢰가 없었는데.
오, 진짜 맛있는데? 어, 튀긴 것 같은데 구운 거야. 식감이요. 튀긴 것 같은데.
그렇지?
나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뜨뜻해.
원래 뜨뜻해.
오코노미야키 있어. 어, 새우도 있어. 아, 저기도 있다. 새우도 먹을까?
그래, 시키고 올까?
짠.
아빠 신청곡 없어? 신청곡.
동그라미가 아니야. 그냥 동그라미 막 그런 느낌이었대. 그래, 막 이런 느낌이었어. 맞아, 티끌모아 맞아. 이거야. 티끌모아 맞아. 이거 티끌모아야.
야, 웃겨, 웃겨. 맞아, 이거.
<laughs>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였어, 이거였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기 먹어볼래요.
아, 차돌박이 생고기.
네. 어. 그 진짜 요즘.
먼 데서 왔으면 저기 다른 집은 생고기 없으니까 생고기는 대구밖에 없지.
그러니까.
그냥 차돌박이 먹어 그냥.
아, 차돌박이로?
차돌박이 구워주시는 거예요? 네, 차돌박이, 네, 생으로 주세요. 네, 좋아. 그러니까 애가 잘못 알아듣었어요. 내가 잘 알아들었고, 애가 잘못.
생고기는 많이 먹었어.
차돌이가 얼마 안 나왔는데 요즘에 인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차돌박이를 차돌로 먹어야 돼.
차돌로 먹어볼래. 응.
아이고, 이거 무슨 국물이에요?
이거는요.
콩나물.
하나
저기 그거는
소주? 뭐 있죠?
참 있어. 대구술 먹어. 참 제로투.
참 뭘래? 먹으신 거?
저는 제로투요. 이거 뭐 따로 먹어가지고. 오빠
제로투 참.
참 주세요.
참 먹어. 난 참 싫어. 너무 세.
대구 사람은 참 안 먹냐? 날씨 너무 좋지 않냐?
응.
능금시장을 보여. <laughs> 날씨 진짜 너무 웃기네.
응.
능금시장.
응?
너 능금이 뭔지 알아?
응, 사과.
어? 어떻게 알았어? 아, 참.
이모 혹시 물도 주실 수 있나요?
이모 물 좀 주세요.
예, 물로 갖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와.
마블이 끝내주네.
와, 진짜 끝내주네요.
뭔데?
소고래. 먹어볼래?
소고래 먹어봤잖아, 오빠. 하얀 거 아니야?
그건 오드레기.
아, 뭐 몰라? 그래서 나는 잘 모르는 것 같아.
저기가 대구인데 잘 모르나 봐요.
아, 이 편안한 사투리. 너무 좋다. 그치, 그치. 니 해석해줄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시골 버스란데, 시골 버스.
우리는 갑자기. 오빠 국물 먹어봤어? 제발 한 번만 먹어줘.
와. 아.
제발 국물 한 번만.
부추전 진짜 맛있어.
아, 누가 대구에서 부추라고 하는지. 정구지지 지금 이렇게.
솔.
어?
솔.
저 대구도 아이가. 어디 소리 카는데.
정구지는 부산 사투리.
아니다, 여기 경상도 사투리.
황당하다. 와, 씨. 와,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섞어 먹는 거예요?
이거 섞어가지고 요거 찍어 먹어보고 요거 찍어 먹어봐요.
섞어.
네.
참기름이랑.
요거 찍어 먹어도 맛있어. 생강은 이제 먹고 싶으면 먹고.
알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데? 야, 이씨. 야, 이씨.
아니, 요즘 이게 먹고 싶었는데 사람들 잘 먹고 내가 예전에도 부산에서 먹고 싶다 했잖아.
야, 이씨. 야! 와!
뭐 다르나?
개맛있어. 개쫄깃거려. 와. 식감 미쳤다. 완전 고소하지?
응.
이 근막 자체도 되게, 그지 뭐지?
응.
좀 크리미해, 크리미해. 와, 이거.
야, 짠할래?
이것도 얇게 썰어셔가지고. 와.
완전 고소하다.
이거 봐, 이거 맛없겠냐고. 살짝. 야, 씨.
그래도 난 마늘장.
오.
맛있죠? 어차피 고소해가지고.
야, 씨. 국물 그래 맛있어?
응. 근데 따뜻해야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아까 <laughs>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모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걸 먹고 싶었어요. 딱.
그랬어.
네.
잘 됐네.
나 먹었어.
네? 전라도요. 광주요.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예.
고소하지 않아요?
이런 걸 먹어야 돼. 이런 걸 먹어야 돼.
하나 더 하세요. <laughs> 이거 진짜 구하기 어려운데 여기 있길래 깜짝 놀랐어요.
예.
어, 여기 있어요.
네, 있어요. 메뉴 있어요. 옆집에서 얻어온 사시미.
그니까.
그래갖고 가지고
<laughs> 아, 이것도 맛있네.
와, 이거 맛있다.
응.
맛있다. 이렇게도 맛있다. 아, 사시미 맛있다.
근데 아니
어. 응. 나 이거 먹을게. 야, 이거 먹었어?
맛있어. 근데 확실히 그 위에 게 더 맛있긴 하다.
이게 더 맛있지?
응.
이게 더 맛있지? 난 이거 먹어.
그냥 그거야. 만약에 참치로 따지면은 아까미 주도로 오도로의 느낌이야.
아. 아, 이것도 다 맛이 틀리네.
위에가 제일 지방이 많은 것 같아.
근데 미식가라면은 한 번쯤은 경험해볼 맛이야. 어.
아니, 부산의 박수식당이라는 데가 이거 차돌박이 육회 때문에 사시미 때문에 되게 유명했거든?
어, 어. 알지, 알지.
근데
근데 여기는 계속 해왔던 거잖아.
그치? 근데 그게 SNS에서 얼마나 홍보가 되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야.
어. 응. 응, 응.
그래서 나는 이게 지금 웨이팅 생기고 예약이 어려워지면 싫어.
음.
내가 못 먹잖아.
아, 그런 느낌이야?
응.
나도 그래.
음.
아, 고추 맵다.
써?
어, 엄청 매워. 고추 엄청 매워.
한 번 더 먹어.
저거 존나 매워. 절대 고추를 같이 혼자 씹으면 안 돼요. 엄청 매워. 그치?
엄마, 그걸 왜 이게 얘기해?
지방이랑 그 고기랑 같이 씹어야 돼.
내일 또 진다고?
내일 졌다고.
뭔 소린지 모르겠어. 내일이 진다고?
응, 내일 졌다고.
오늘 또 졌고?
오늘 내일 졌다고. 오늘 내일 졌어. 내일은 몰라. 이길 수도 있어.
아, 오늘 졌, 아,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내일이 오늘 졌어.
그러니까 미래가 지금 졌다 이거야?
기아 타이거즈의 내일이 오늘 졌어. 근데 내일은 이길 거야.
졌다가 약간 해가 졌다 이런 느낌으로.
아니, 졌다고. 내일이 아예 졌다고.
모든 사람이 다 이해하는 문장이야, 이게?
그렇지?
지금 치면 나오겠네, 이 말을 쓰는 사람이.
어. 응. 이렇게 치면 안 되지. 내일이 졌다. 아니, 그게 아니야. 내일이 그 내일이 아니야.
그러면.
어이야. 혹시 아, 이거는 기아 팬 아니면 몰라가지고. 근데 혹시 기아 팬이시면
아, 그러면 왜 나한테 그 얘기 왜 했어, 그러면? 나 기아 팬이 아닌데.
기아 팬이
모든 사람이 다 이해하는 문장이야, 이게?
그렇지? 미안해.
어, 이제야 사과를 받네.
나영아, 소고래 시킨다. 어. 소고래 괜찮아? 그럼 오케이 한번 해줘. 소고래로 진행시켜. 아니, 처음이야. 어? 어. 나 처음이야.
원 고향은 충남이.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가세요.
이 냄새는
수구레, 수구, 어. 아, 수구레 진짜 맛있어.
그래.
먹어봐.
매운 건 좋아해서 나는 그냥 쫀득쫀득한 약간 그냥 오드레 같은 거.
쫀득쫀득. 콜라겐 쫀득, 쫀득. 돼지 껍데기 익힌 걸 조금,
어. 잘게 이렇게 돼지 껍데기를 여러 번 이렇게 커팅해가지고 그 쫀득함이 좀 사라지는데 쫀득한 그런 느낌.
소곱창에 곱이 없는 느낌일까?
네?
아니야?
응. <laughs>
아, 부드럽고 쫄깃해. 지방이 그냥 녹고 그냥 닭발 같은 그 식감이 남는 거야.
음.
응? 맞아. 지방이 녹고 닭발 같은 식감이 없는.
뭐,
28이고 32 하나.
네. 아니에요. 넷이요.
네.
진짜로.
91년생입니다.
너무 동안이다. <laughs> 너무 예,
그쵸? 맨날 술집 가면은 여기만 신분증 검사하고 저도 이제 준비를 해요. 이제 신분증 꺼내라 이러니까 준비를 하고 있으면은 아니 그냥 노룩.
예. 아, 됐어요. 이래요. <laughs> 음.
응?
오빠, 거기 내 집인데. 술 먹고 왔으면 곱게 들어가서 자. 아.